일 점 삼칠의 평균 자책, 삼 승 이 홀드. 밀어친 타구 일, 이강을 빠져나갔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마운드를 때렸고 내야를 찢어놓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홍창기이기 때문에 무려 여덟 타석 연속 이어갔던 범타 행진이 여기서 마감을 짓습니다. 투투에서 땅볼을 유도해냈어요. 빙글 돌아서 이 루 먼저! 그리고 삼 루까지 던져봤습니다. 일단은 일 루 주자의 이 루 전진은 막아세웠지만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일 사 주자 삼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초구를 맞습니다. 강한 타구의 오른쪽 힘이 실렸고 담장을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이 팽팽했던 줄다리기에 그 줄을 끊어버립니다. 김현수의 홈런.
뭐 역시 김현수 선수라고 얘기를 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정말 살얼음판 같았던 그 승부에 김현수 선수가 자신의 발을 갖다 댑니다. 스코어 사 대 일, 스리런포 십 회 초에 터뜨리는 김현수의 대형 아치. 엘지가 석점 차로 이제 경기를 리드합니다. 두 경기 연속 홈런이자 시즌 열세 번째 홈런, 엘지의 기동 중심 김현수입니다. 뒤에 여전히 우리 불펜은 정우영과 고우석이 있다. 뭐라는 또 편안함을 타자들이 느낄 것 같고.
네, 네. 뭐 지금 그, 그 이전 이닝도 그랬지만 경기 후반부에 사실상 좋은 득점 찬스 두 번이 무산된 이후에 어, 그렇게 되면 또 분위기 자체가 넘어올 수 있고요.
예.
그런 압박을 또 투수진에서 받을 수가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을 잘 넘어가 줬기 때문에.